이제 그만 일해야지. 정년퇴임을 앞두고 이런 말 한 번쯤은 해봤을 겁니다. 근데 막상 퇴직하고 나면 생각보다 할 게 없습니다. 여행도 처음 한두 번은 신납니다. 근데 며칠 지나면 문득 드는 생각이 있죠. 이제 나는 뭘 해야 하지? 나이 60 넘으면 인생 이막이 열린다고 하지만 솔직히 그 막이 어디 있는지 잘 안 보입니다. 누구는 농사 짓는다 하고 누구는 해외로 떠났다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손주 보느라 정신없다지만 정작 나한텐 뭐가 맞는지 감이 안 잡힐 때가 많죠. 그럴 때 우리한텐 은퇴 준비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실감하게 됩니다. 단순히 돈만 모아놓는 게 은퇴 준비가 아니라 앞으로 어떻게 살 것인지에 대한 고민. 그게 있어야 은퇴 이후에도 하루하루가 살아있습니다. 오늘은 전직 교수였던 한 66세 남성이 은퇴 후 마을 도서관을 만든 이야기를 통해 은퇴 이후의 삶을 어떻게 다시 설계할 수 있는지 같이 생각해 보려 합니다. 그리고 그와 비슷한 방식으로 자기만의 방식으로 인생 이막을 살아가는 세 사람의 이야기도 함께 들려드릴게요. 1. 은퇴는 끝이 아니라 전환점이에요. 전직 국문학과 교수였던 김상호 가명 씨는 66세까지 대학에서 학생들을 가르쳤습니다. 누구보다 열정적으로 강단에 섰고 수많은 논문과 책을 썼죠. 그런데 정년퇴임이 다가오자 마음이 이상했다고 합니다. 이제 내가 할 일이 없어진 것 같더라고요. 그게 너무 허전했어요. 그래서 고민 끝에 자신이 살고 있는 마을에 작은 도서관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시골 마을이라 동네에 서점도 도서관도 없었거든요. 퇴직금 일부와 자신의 책들을 기증해서 마을회관 한편을 개조해 작은 책방을 열었죠. 이름도 멋지게 지었어요. 느린 숲 도서관. 처음엔 동네 아이들 몇 명만 왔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어르신들도 와서 책을 읽고 조용히 음악을 듣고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는 공간이 됐습니다. 김 교수님은 말합니다. 이제야 진짜 사람들과 소통하는 것 같아요. 인생 이막은 나 혼자 잘 사는 게 아니라 같이 살아가는 걸 배우는 시기 같아요. 이렇게 은퇴는 끝이 아니라 삶의 방향을 바꾸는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돈을 벌던 시기에서 의미를 찾는 시기로 바뀌는 거죠. 2. 돈보다 중요한 건 하고 싶은 일. 두 번째 사례는 62세에 은퇴한 김은자 가명 씨 이야기입니다. 평생 교직에 있다가 정년 퇴임 후 한동안 TV만 보며 시간을 보냈다고 해요. 가족들은 말하길 사람이 점점 무기력해졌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 우연히 반려동물 봉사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됐고 그게 인생을 바꿨어요. 처음엔 유기견 산책 자원봉사로 시작했는데 나중엔 동물보호소 운영을 돕고 SNS 홍보도 하고 기부 캠페인도 직접 기획하게 됐습니다. 지금은 본인이 직접 시니어 펫 케어 모임을 만들어 운영하고 있습니다. 한 달에 2번 반려동물과 시니어들이 함께 산책하고 교류하는 모임이에요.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니까 하루가 짧아요. 돈은 없지만 마음이 부자인 느낌이에요.
은퇴 이후엔 정말 돈보다 하고 싶은 일이 더 중요해집니다. 시간은 많은데 아무 의미 없는 하루가 반복되면 그게 제일 고역이거든요. 3. 내가 가진 걸 나누는 삶의 기쁨. 세 번째 사례는 70세까지 은행에서 일하다 은퇴한 박재형 가명 씨. 은퇴 후 무기력함을 느끼던 중 평소에 자신이 해온 재무관리 지식을 나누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래서 지역 복지관에 찾아가 시니어 대상 재무 특강을 제안했죠. 처음엔 다들 이 나이에 무슨 금융이냐고 했지만 한 번 듣고 나면 또 듣고 싶어 하더라고요. 박 씨는 지금까지 7년째 무료로 강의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은퇴자에게 필요한 금융 지식, 연금 관리, 기초자산운용 등을 쉽게 알려주는 수업이죠. 내가 가진 걸 나누니까 내 삶이 더 풍성해졌어요. 사람 만나는 즐거움도 생기고요. 우린 평생 뭔가를 배우고 쌓고 경험하며 살아왔습니다. 그걸 은퇴 후에 나누는 삶으로 전환하면 우리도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 됩니다. 필요하다는 감각은 삶의 활력을 주죠. 마무리하며 은퇴 준비는 지금부터 아주 작게. 세 가지 이야기 어떠셨나요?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이분들은 모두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아주 작은 일부터 시작했다는 거예요. 마을 도서관을 만든 것도, 유기견 산책도, 동네 강의도 다 거창한 게 아닙니다. 하지만 거기서부터 인생 이막이 시작됐고 지금도 살아 숨쉬는 삶을 살고 있죠. 혹시 지금 퇴직을 앞두고 있거나 이미 은퇴했는데 뭘 해야 할지 모르겠다면 이렇게 질문해 보세요. 지금 내가 하고 싶은 건 뭘까? 내가 가진 걸 어떻게 나눌 수 있을까? 정답은 없어요. 하지만 분명한 건 은퇴는 멈춤이 아니라 다른 방식의 출발이라는 겁니다. 우리도 그런 출발선에 서볼까요?